네, 안녕하세요. 서흥은 1973년 부천시 송내동에서 생산을 시작하여 현재까지 46년 된 회사입니다. 2005년도에 미국 FDA 승인을 받았고 2012년도에 충청북도 오송으로 공장을 이전하여 오송 1공장, 오송 2공장, 액체공장, 증평공장, 청주공장을 갖고 있는 세계적인 OEM 전문 회사입니다. 네, 저희가 이 전시에 갖고 나온 제품은 건강기능식품 중에서 고시형 제품과 개별인정 제품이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고시형 제품은 누구나가 만들 수 있는 제품이지만 개별인정 제품은 우리 회사만이 만들 수 있는 고유의 제품으로서 주로 개별인정 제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저희 서흥이 취득한 풋사가 다이어트 제품과 피부 미용에 효과적인 허니부시, 그리고 또 저희가 최근에 생산 라인을 갖춘 액제 생산 라인의 모든 제품들을 갖고 나왔습니다. 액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인삼 제품, 또 커피 제품, 또 다양한 병, 파우치, spout 파우치 등 다양한 형태의 제품을 가지고 나왔고, 거미베어라는 한국의 새로운 유행을 일으키고 있는 추제품을 저희가 들고 나왔습니다. 저희는 이 전시장을 통해서 저희 그 부스를 찾아오신 브라질, 중국 이런 비즈니스 파트너들과 좋은 유대관계를 연결돼서 그네들과 제품을 수출하고 싶습니다.